안녕하세요. 공부하는 법돌이입니다. 이십삼 년 경찰승진 형법 문제 삼십삼 번 기출지문 오엑스입니다. 지문당 풀이 시간은 삼 초입니다. 일 번 지문입니다. 사형, 무기 또는 장기 사 년 이상의 징역에 해당하는 범죄를 목적으로 하는 단체 또는 집단을 조직하거나 이에 가입 또는 그 구성원으로 활동한 사람은 그 목적한 죄에 정한 형으로만 처벌하고 그 형을 감경할 수 없다. 정답은 X입니다. 형법 제백십사 조 규정에 따르면 감경할 수 있으므로 틀린 지문입니다. 이 번 지문입니다. 피고인들이 소매치기를 범할 목적으로 그 실행행위를 분담하기로 약정한 경우에 형법 제백십사 조에서 정한 범죄를 목적으로 하는 단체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계속적인 결합체로서 그 단체를 주도하거나 내부의 질서를 유지하는 최소한의 통솔체계를 갖추어야 한다. 정답은 오입니다. 대법원은 형법 제백십사 조 제일 항 소정의 범죄를 목적으로 하는 단체라 함은 특정 다수인이 일정한 범죄를 수행한다는 공동 목적 아래 이루어진 계속적인 결합체로서 단순한 다중의 집합과는 달라 단체를 주도하는 최소한의 통솔체제를 갖추고 있어야 함을 요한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삼 번 지문입니다. 형법 제백십사 조에서 정한 범죄를 목적으로 하는 집단으로 인정되기 위해서는 최소한의 통솔체계를 갖출 필요는 없으나 범죄의 계획과 실행을 용이하게 할 정도의 조직적 구조를 갖추어야 한다. 정답은 오입니다. 대법원은 형법 제백십사 조에서 정한 범죄를 목적으로 하는 집단이란 특정 다수인이 사형, 무기 또는 장기 사 년 이상의 범죄를 수행한다는 공동 목적 아래 구성원들이 정해진 역할 분담에 따라 행동함으로써 범죄를 반복적으로 실행할 수 있는 조직 체계를 갖춘 계속적인 결합체를 의미한다. 범죄단체에서 요구되는 최소한의 통솔 체계를 갖출 필요는 없지만 범죄의 계획과 실행을 용이하게 할 정도의 조직적 구조를 갖추어야 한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사 번 지문입니다. 사기범죄를 목적으로 구성된 다수인의 계속적인 결합체로서 총책을 중심으로 간부급 조직원들과 상담원들, 현금 인출책 등으로 구성되어 내부의 위계질서가 유지되고 조직원의 역할 분담이 이루어지는 최소한의 통솔 체계를 갖추고 있는 보이스피싱 사기 조직은 형법상 범죄단체에 해당한다. 정답은 오입니다. 대법원은 사기범죄를 목적으로 구성된 다수인의 계속적인 결합체로서 총책인 피고인 이를 중심으로 간부급 조직원들과 상담원들, 현금 인출책 등으로 구성되어 내부의 위계질서가 유지되고 조직원의 역할 분담이 이루어지는 최소한의 통솔체계를 갖춘 형법상의 범죄단체에 해당한다 라고 판시하였으므로 옳은 지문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공부하는 법돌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